안녕하세요. 오늘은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 결정에 대해 짧게 말씀드릴게요. 한국은행 금통위가 기준금리를 현행 삼 점 오 퍼센트에서 동결했습니다. 많은 분들이 왜 또 동결이지? 하고 궁금하셨을 텐데요. 사실 이번 결정은 당장의 물가 안정을 지키는 동시에 경기 흐름을 지켜보려는 신중한 판단이었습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건 추가 금리 인하 가능성이 언급됐다는 점이에요. 금통위원 일부는 앞으로 국내 경기 둔화가 더 심화될 수 있다며 필요시 금리를 낮춰야 한다는 의견을 냈습니다. 특히 수출 둔화, 소비 위축, 미중 무역 갈등 등의 리스크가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결론적으로 현재는 금리를 동결했지만 하반기 중 금리 인하 가능성은 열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이건 부동산, 주식, 대출금리 등 전반적인 자산시장에도 영향을 줄 수 있으니 계속 주의 깊게 보셔야 해요. 일 분 삼십 초 안에 딱 이 정도면 핵심은 다 전달된 거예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